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서강대학교 겸임교수 김정호입니다. 그리고 김정호의 경제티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이 책입니다. 맘이 선택케 하라 라고 하는 책이고요. 어, 이 화면에 보시면 뭐 이런 삽화도 <laughs> 들어가 있고 표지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맘이 선택케 하라. 맘, 엄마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이기도 하죠. 마인드. 그래서 중의적인 표현을 <laughs> 한번 써봤어요. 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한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제목은 맘이 선택케 하라이지만 거기 부제가 달려 있어요. 부제가 앞에 달려 있습니다. 맘이 선택케 하라인데 공사립 유치원 모두 무상화 그리고 맘이 선택케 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무상교육은 공립 유치원만 무상교육이에요. 국공립 유치원만 거의 공짜입니다. 뭐 완전 공짜는 아니고 만 원 정도는 내요, 한 달에. 예. 근데 뭐 거의 무료이죠. 사립 유치원은 한 이십만 원 내요, 한 달에. 근데 이거를 모두 무료로 하고, 그리고 맘이 엄마들이 공립이든 사립이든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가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이고, 아, 그러면 돈이 많이 들 거 아니야, 재정이. 아니에요. 재정이 안 들어간다. 현재 있는 재정으로도 충분하다. 다만 쓰는 방법만 달라지면 된다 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어떻게 이 유아교육과 관련된 책을 우리 회장님과 이상빈 <laughs> 교수님께서 알아보시고 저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습니다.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 책은 교육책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경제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돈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엄마들의 관심은 엄마들의 관심 관점인 거예요. 엄마들은 아이들을 잘 기르기도 해야 되지만 또 동시에 돈이 조금 들었으면 좋겠거든요. 뭐 이게 사람의 기본이잖아요. 경제와 교육이 맞물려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돈 이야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교육을 시키는데 아이들 유치원 교육을 시키는데 얼마가 들어가는가라고 하는 거죠. 이천이십일 년 유치원 알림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사이트, 저 인터넷에 들어가 보시면 이 유치원 알림이에는 유치원별로 교육비들이 쫙 다 나와 있는데 그 평균 낸 거예요. 사립유치원과 공립유치원은 평균적으로 부모 부담금이 얼마인가라고 하는 것을 조사를 했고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일 차 공시 내용으로는 국공립 유치원은 영 점 삼만 원, 삼천 원 들어가요, 한 달에.
사립유치원은 십사만 사천 원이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는 급식비라든가 뭐 통학비 이런 것들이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태면 국공립 유치원은 한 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 사립유치원은 한 이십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게 학부모가 부담하는 비용이에요. 그런데 학부모들은 이것만 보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큰 거는요, 빙산의, 이거, 이거, 이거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진짜는 밑에 숨어 있거든요. 전체 아이들을 교육시키는데 시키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가, 그걸 한번 보자는 거예요. 이게 이 책의 핵심입니다. 자, 국공립 유치원은 얼마가 들어가는가? 일일사가 들어가요. 일일사가 뭘까요? 십일만 사천 원일까요? 아이 한 명당 한 달에 백십사만 원입니다. 아이 한 명당 한 달에 백십사만 원이 들어가요. 그 일 년이면 유치원 아이 하나당 천삼백육십팔만 원이 들어갑니다. 일 인당 교육비가. 우리는 전혀 모르죠. 왜냐? 재정의 구조가 그렇게 돼 있기 때문이에요. 요 백십삼은 뭐냐? 이거는 정부가, 교육청이, 그러니까 교육청이 국공립 유치원에다가 직접 주는 돈이에요. 나머지 만 원은 그럼 뭐냐? 여기 백십삼하고 차이 만 원, 요건 학부모가 부담합니다. 학부모는 그러니까 그 만 원만 보는 거예요. 진짜는 이건데요. 진짜는 이건데. 그럼 사립유치원은 어떠냐? 사립유치원은 오십삼입니다. 오십삼이 뭘까요? 한 달에 유치원 아이 하나당 들어가는 전체 비용이 오십삼만 원이에요. 국공립 유치원은 백십사만 원이에요. 안 믿어지시죠? 안 믿어지실 거예요. 왜, 왜 이렇게 비싸냐? 국공립 유치원은요, 인, 그, 이 교원 숫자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교원의 인건비가 굉장히 높아요. 우리나라 교원 인건비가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지금. 선생님들 그 연봉이 세계 최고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립유치원 선생님들은 그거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여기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고 또 그 교원 숫자 자체가 엄청나게 많고, 그래서 국공립 유치원은 한 유치원당 회계 직원이 한 서너, 서무 직원들 있잖아요. 그 서너 명은 돼요, 최소한. 그런데 사립유치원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원장이 다 해요, 원장이 그냥. 원장, 원감이 다 알아서 하는 거죠. 왜? 인건비 아껴야 되니까. 그래서 오십삼만 원이 들어가요. 그 중에서 국가가 부담하는 비용이 얼마냐? 삼십삼만 원을 부담해요. 국공립 유치원은 백십삼만 원 부담하는데 여기는 삼십삼만 원을 부담하고 나머지 이십만 원을 학부모가 부담을 하는 거죠. 그럼 삼십삼만 원은 어떤 방식으로 부담을 하느냐? 국가가 유치원에 직접 주는가? 아니에요. 부모한테 줍니다. 부모한테 아이 국민 행복카드라고 하는 그런 카드를 줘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유치원에 가서 결제를 하면 국가에서 이제 지급이 되는 거죠. 일종의 신용카드, 바우처라고 부르죠. 그런 방식으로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것도 요즘에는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어쨌든 간에 아이 한 명당 삼십삼만 원이 국가에서 지급이 된다. 학부모가 그 유치원을 선택해야만 그게 지급이 되는 거죠. 공립 유치원은 그거와 무관해요. 공립 유치원은 아이가 몇 명이든 간에 정원대로 지급이 되는 거예요. 정원대로. 그런데 사립 유치원은 아이가 그 유치원을 가야 지급이 되는 거죠. 이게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선택을 받아야만 사립 유치원은 일 인당 삼십삼만 원씩을 정부 예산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바우처 방식인 겁니다. 자, 이렇게 차이가 나죠. 자, 그러니까 일 인당 비용으로 따지면 백십사만 원, 오십삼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차이 때문에 전원이 다 무상교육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국공립 유치원이 전체 정원으로 따졌을 경우에, 그러니까 정원이라고 하는 건 공식적으로 예산이 배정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걸로 따졌을 경우에 국공립 유치원이 전체 유, 그 유아의 사십 퍼센트 정원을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아이가 등록되어 있는 걸 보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정원은 사십 명, 사십 퍼센트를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아이들이 안 가는 거예요. 그 부모들이 국공립 유치원에. 이건 굉장히 우리, 우리의 고정관념하고 굉장히 다릅니다. 좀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돈은 사십 퍼센트로 들어가는데요. 자, 이럴 때 이 돈을 어떻게 배정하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부모들이 누리는 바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공립일 경우에는 보세요. 자, 열 명을 가정을 해봅시다. 아이들이 열 명이 있어요. 그런데 공립에는 일 인당 백십사만 원이 들어가잖아요. 곱하기 사 하면 사백오십육만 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열 명을 가정했을 때요. 사립은 얼마가 들어가느냐? 자, 삼십삼만 원이 들어가요. 정부 돈이 지금 예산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섯 명이에요. 여기는 사십 퍼센트고 여기는 육십 퍼센트예요. 지금 사립의, 사립으로는. 이렇게 그 정원으로 따지면 이렇다는 것이죠. 그럼 백구십팔만 원이잖아요. 둘이 합치면 얼마냐? 육백오십사만 원이에요. 열 명이 육백오십사만 원의 예산을 쓰는 겁니다. 이거를 왜 공립에다가 주느냐? 부모에게 그냥 n분의 일로 나눠서 나누기 십 해서 부모에게 주면 육십오만 사천 원씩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알아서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백 퍼센트 무상교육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문제는 이렇게 되면 공립유치원 중에 문 닫을 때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문제는. 그래서 극구 싫어하는 겁니다. 교사들, 공무원들이. 왜? 감당이 안 되니까. 이렇게 되면. 사립하고 경쟁해서 도대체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교육 내용 면에서. 그런데 지금 국공립이 그나마 버티고 있는 이유는 싸기 때문에 그런 거죠.
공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립은 여전히 한 이십만 원 내는데 여기는 만 원이니까 거의 무료잖아요. 이걸 가지고 버티는 거예요. 그래도 정원을 못 채워요. 정원 한 칠십 퍼센트밖에 못 채우고 있는 겁니다. 국공립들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 전체 교육비를 n분의 일로 나눠서 부모에게 지급하자라고 하는 거, 이거 야, 그런 엉뚱한 발상이 어딨어. 학교에다가 돈을 줘야지 어떻게 부모에다가 돈을 주냐라고 하는 거 전혀 엉뚱한 발상이 아니고요. 이미 많은 나라에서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스웨덴. 스웨덴은 그냥 학교에다가 또 유치원에다가 돈 안 줍니다. 공립 유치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공립이나 사립이나 똑같아요. 다만 차이는 지자체가 설립을 했느냐 아니면 그냥 민간이 설립했느냐 차이지, 예산은 공립이라고 하더라도 지자체가 직접 주지 않아요. 그러면 교육 예산을 누구한테 주느냐? 학부모한테 주는 거죠. 그 학부모한테 얼마를 주느냐? 구천팔백 Swedish 크로나입니다. 네, 구천팔백 크로나인데요. 이거 환율 백삼십육 원 따지면 백삼십삼만 원이에요. 한 달에 백삼십삼만 원을 부모에게 주는 거예요. 그럼 부모가 그걸 가지고 유, 유치원을 어디든지 찾아가는 거죠. 사립을 갈 수도 있고 공립을 갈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스웨덴의 공립 유치원은 사립하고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예. 자, 이런 방식이 바우처 방식입니다. 돈은 정부 돈으로 교육을 제공을 하는데, 그 무상교육을 하는데, 다만 교육은 그건 사립처럼 해라 라고 하는 거죠. 이런 방식인 거예요. 이게 이미 스웨덴에서 이십오 년 전부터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거고, 노르웨이도 그렇게 하고 있고, 네덜란드도 이렇게 하고 있고, 수많은 나라들이 이런, 이런 식으로 이미 하고 있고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학교에다가 직접 돈을 주는 방식은 이건 낡은 방식이고, 이건 공무원이 주도하는 방식이에요. 공무원이 주도하는 방식이 아니고 부모가 주도하는 방식, 아이들 중심적인 교육, 이런 걸로 가는 것이 바로 이런 스웨덴 방식이고, 제가 지금 이 책에서 말씀드리는 방식인 것이죠.